어, 나왔다. 저 없다. W. 까비.
노잼. 오. 아, 이게? 나이스. 와, 이게 죽어?
어, 야, 잠깐만. 어, 이래. 아,
신난다?
접근성 빠르다.
와, 개사기인데? 나이스.
까비.
안 죽네.
그냥 뒤에서 이를 보는 것만 가져야겠다. 어, 야, 이거 뛰어야겠다.
어?
샤!
직스 Q쿨 이상한데? 잠깐만. 아. 야, 저 잘 뽑았다.
나이스.
어딜, 어딜, 어딜 새끼야, 어딜. 씹지랄 하려고. 모데 궁 있지 않냐? 조심. 나이스.
나이스.
야, 나 그냥 죽을게. 어.
<laughs> 최대한 늦게 죽어, 최대한.
나비.
와, 진짜 개망했네.
신지도 어디가, 신지도 어디가.
아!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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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나 그냥 너만 뒤에 있을게. 야, 여기 봐줘, 여기 봐줘라, 여기 봐줘라, 여기 봐줘라.
이게 죽어?
나이스, 야, 잘했다. 그거 맞으면 안 돼, 직스커. 풀 계속 돈다. 아이고.
뒤에 거 먹자. 먹을게.
어, 먹어, 먹어, 먹어. 아니. 모데 노궁. 나이스.
넘겨! 나이스.
나이스. 야, 이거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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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나이스.
선생님.
어, 야, 너무 좋았다.
뭐야, 나 못 막는다, 이거 못 막는다, 못 막아준다.
뭐, 누구, 캐를 왜 이렇게 세?
이거 신난다, 이거 신난다, 이거 신난다. 개 신났네. 오. 오, 이거 좋은데? 그 루덴도 아마 아이템 가서 좋을걸?
아, 아니야, 너무 세잖아.
야, 사미라 스택 다 쌓았다. 사미라 스택 다 쌓았다. 이거 다 줬고.
와, 왜 이렇게 세?
미렐 여기 있다.
까비. 좋아, 좋아. 애쉬 데려올게.
아니, 왜 이렇게 세, 애들이.
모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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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대. 잠깐만, 사미라 끌게. 끌었어. 나이스. 야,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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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
아, 이게 안 닿네.
여기까지.
뻥.
아이고, 그렇지, 뭐야.
아니, 야, 이래 개신났어.
아니 이게 왜 안 죽어?
아이씨. <laughs>
아, 야, 잠깐만. 아, 오케이. 오히려 좋았어. 이래한테 걸어야겠다, 이거.
아, 이게 안다?
바로 걸어, 그냥. 나이스. 어, 야, 내 저마딜로 죽였다. 야, 피업 한번 하고 갈래, 그냥? 아, 아니다. 앞에 가자, 일단.
뭐야, 이게 죽어?
나 피업 많아서 괜찮아.
너 안 죽나? 직스? 와, 이 10 남았네. 나이스.
아이고. 까비다. 야, 이거 애쉬 나오는 거 봐줘. 애쉬인데 못 살리는데? 글로 갔나? 까비.
아니 제발 살려줘.
나이스. 나 이거 먹고 궁 한번 쓸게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나이스.
아깝다.
오, 직스가 잘했다. 야, 직스. 아까.
오씨.
야, 애쉬 피흡 좀 줘라. 애쉬 피흡 좀 줘. 미니언 피흡 줘야 돼.
나도 피업해야 돼.
너 뭐 있어?
거북이. 아, 존망. 아, 아.
아,
이런 짓을?
아, 나한테 멀어졌어야지. 아으.
아유. 야, 우리 살자, 우리 살자.
어? 끝나나? No. 아, 미친. 케일도 이제 너무 센데? 아, 다행이다.
나 죽긴 해야 되는데. 나 빨리 죽을게, 가서.
와, 나만 레벨이 왜 이래?
아, 나 이거, 나 패시브 터졌다. 아, 나. 야, 이거 잡지 말아도 잠깐만. 나 죽고 나서 잡아줘. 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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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뭐야?
아, 나 죽어야 돼. 아, 아니. 아.
아니, 나 진짜 죽을 줄 알았어. 미안하다.
잠깐만.
<laughs>
그냥, 여기다, 여기다. 여기 죽었어.
나 이거 레벨 파고 나가야 돼, 이거. 제발 좋은 증강 좀. 존망.
나도 많이 존망. 나 18초. 천천히 싸워줘.
아, 역대급 쎄. 어, 뭐야?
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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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
어디가?
<laughs>
아, 씨, 천천히 싸워달라니까. 야, 밖에 없어. 잠깐만, 이거 큰일 났는데? 아, 쏘리. 저 잡을
괜찮은데? 괜찮은데? 모데 노궁, 모데 노궁.
잘한다, 잘한다.
와우.
아, 나 쌍.
한 번 더 넘기면 돼. 오케이.
K, K, K. Nice.
나이스. 애쉬 딜 왜 이렇게 잘 나오지? 딜 증강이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잘 나오냐?
응?
딜 증강이 없는 것 같은데 왜 잘 나오지?
개새끼야.
나이스. 야, 잘 끝내보자. 이거 잘 끝내보자. 웬만하면 지금 끝내야 될 것 같거든? 잘 끝내야 돼. 끝내야 돼. towering 해봐.
뭐야? 그냥 살살 녹네?
빠지는 게 나을 듯.
모데 궁 안 썼지?
모데 예스공.
까비?
와우.
이러면 너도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우리? 아무도 없어?
싸울만함.
아, 없어. 아무도 없어. 밖에 아무도 없어.
아, 그래? <laughs>
아, 까비. 근데 케일
야, 케일 개핀 거 알려줬으면은 봤을 텐데.
무조건 들어가서 내가 케일을.
이거 미니언 클리어 해야 돼.
미니언 일단 미니언 빨리.
미니언 클리어 한번 해야 돼.
억제 재생성. <laughs> 나이스. 천천히 해도 됨. 나 이제 나오.
억제기 치러 왔는데 직스 그런 거 같은데? <laughs>
와. 개꿀.
나가볼까 이거? 될 것 같지 않냐? 야 이거 정리 좀 하면서 가야 돼 신지드. 혼자 가면 안 돼 이거. 아, 이동하면서 그러니까 그 독 키고 가면 되잖아 그러면. 아, 그러니까 독을 키고 가라고. <laughs> 이동하면서. 아래 거부터, 아래 거부터. 아래 거, 아래 거, 아래 거.
뭐야?
야, 끝내봐. 그냥 끝내봐. 아, 이거 안 되겠다. 잠깐만.
에, 딜, 딜, 딜. 어우, 야.
나 이 안에서 이겼어?
아.
야, 애쉬 지른다, 애쉬 지른다.
이래 못 빠지고 이래 수은 같다.
야, 애쉬, 애쉬, 애쉬. 애쉬 개지렸다.
아니 수은이 아니야.
야, 끝내, 야, 애쉬 끝내야 돼 이거. 나이스. 야, 너 그거 이기냐?
이렐 이런다, 이렐.
야, 얘네 피해도 없다고 이기네.
이래 수은 빠졌어. 수은 빠졌어 이래.
아니, 레전드.
와. 이기네?
<laughs> 아니, 쟤네 치감이 없어. 나이스. 지렸다.
재밌었다.